이천이십삼 년 어느 봄날, 아무런 이상도 없던 평범한 아침이었습니다. 실종자 김민수 씨는 집 앞에서 스트리트 뷰 차량에 우연히 포착되었습니다. 그의 흐릿한 뒷모습은 마지막으로 확인된 모습이 되었죠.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그날, 그의 일상은 영원히 멈춰버렸습니다. 집 앞의 평화로운 풍경은 아직도 그날의 기억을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습니다. 실종 삼 주 후 그의 절친한 친구는 구글맵에서 놀라운 발견을 합니다. 집 앞 스트리트 뷰를 확인하던 중 흐릿하지만 분명히 민수 씨의 모습이 포착된 것이었죠. 확대된 이미지 속 그의 얼굴에는 평소와는 다른 불안한 표정이 읽혔습니다. 이 디지털 흔적은 실종 사건의 첫 번째 실마리가 되었습니다. 친구는 구글맵의 타임머신 기능을 이용해 과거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날짜를 조정하며 민수 씨가 실종되기 전의 모습을 찾아 헤맸죠. 스크린 속에서 변해가는 거리의 모습은 마치 타임캡슐 같았습니다. 몇 달 전의 평온한 모습과 실종 당일의 긴장감이 교차하는 순간 무언가 심상치 않다는 걸 직감하게 됩니다. 구글맵의 마지막 흔적을 따라 찾은 곳은 외진 골목길이었습니다. 낡은 간판과 좁은 길, 어디에도 씨씨티비가 없는 무시무시한 공간. 그곳에서 민수 씨의 발자취는 갑자기 끊겨 있었습니다. 찬바람이 스치는 골목은 마지막으로 그를 본 장소였지만 아무런 대답도 해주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골목의 벽면을 조사하던 중 이상한 낙서를 발견합니다. 런 십이 삼 같은 불길한 메시지들이 여기저기 적혀 있었죠. 이글거리는 붉은 색상의 글씨는 민수 씨의 필체와 유사했습니다. 숫자와 기호들 사이에 숨겨진 의미를 해석하기 위해 친구는 더 깊은 조사에 나섭니다. 낙서의 단서를 따라 구글맵을 다시 확인하던 중 기이한 점을 발견합니다. 지도에 표시된 건물과 실제 모습이 달랐던 것입니다. 화면 속에서는 삼 층 건물이었지만 현장에는 이 층 건물만 서 있었죠. 이 불일치는 마치 민수 씨가 남긴 암호와 무언가 연결되어 있을 것만 같았습니다. 건물 불일치 현상을 추적하던 중 구글맵에 전혀 등록되지 않은 비밀 창고를 발견합니다. 낡은 철문과 주변과는 어울리지 않는 구조물이었죠. 이 건물은 마치 의도적으로 디지털 세계에서 지워진 것 같았습니다. 문 앞에 선 친구는 심장이 멈출 듯한 두려움을 느끼며 손잡이에 손을 댑니다. 창고 안은 먼지와 어둠으로 가득했습니다. 조심스럽게 발걸음을 옮기던 중 한 구석에서 낡은 일기장을 발견합니다. 페이지를 넘기자 흔들린 필체로 그들이 나를 쫓고 있다는 글이 적혀 있었죠. 이곳이 민수 씨가 마지막으로 숨었던 장소임이 분명해졌습니다. 일기장의 마지막 페이지에는 급하게 그려진 지도와 도망쳐야 한다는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지도에는 창고 주변에 비밀 통로가 표시되어 있었죠. 하지만 그 통로는 이미 막혀 있었습니다. 민수 씨가 여기서 무언가에 쫓기고 있었다는 사실이 친구의 등골을 오싹하게 했습니다. 조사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친구가 구글맵을 다시 열었을 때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실종 당일에 Street View 이미지가 변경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이전에는 보이지 않았던 창고가 선명하게 보였고 그 앞에서 민수 씨가 뒤를 돌아보는 모습이 담겨 있었죠. 그의 눈에는 순수한 공포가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이제 그 이미지는 다시 사라졌지만 진실은 영원히 디지털 세계에 갇힌 채 남아있게 되었습니다.